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버드 캠퍼스 한가운데 전광판에 뜬 단 몇 줄의 속보. 미국 정부 유학생 비자 구십 일 내 전면 취소 가능성이라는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다고 합니다. 미국이 유학생을 내쫓는다고 믿을 수 없는 뉴스에 하버드 학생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나를 여기에 보내려고 모든 걸 포기했어. 나는 우리 집안의 희망이라고 하며 오열하는 학생까지 생겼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학교가 아수라장이 될 때 한 여학생만은 달랐습니다. 그 한국 학생은 울지도 도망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노트북을 켜고 해결책을 찾고 친구들을 묵묵히 도왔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 학생에게는 어떤 힘이 있었기에 모두가 혼란에 빠진 순간에도 이렇게 대인배 같은 태도를 보일 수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사연 함께 시작합니다. 저는 그날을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모든 것이 바뀌던 그 순간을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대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는 소피아입니다. 그날 하버드 캠퍼스는 완벽한 봄날이었어요. 저는 친구들과 점심을 먹으러 중앙광장을 가로질러 걷고 있었고 햇살은 제 얼굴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있었죠. 학생들은 잔디밭에 누워서 웃기도 하고 책을 읽기도 하고 평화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너무나 평범하고 그래서 더 안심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때였어요. 광장 중앙의 거대한 스크린이 갑자기 빨갛게 번쩍이더니 속보라는 굵은 글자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무심코 발걸음을 늦췄고 화면을 읽으려 고개를 들었어요. 미국 정부 구십 일 내 모든 유학생 비자 취소 가능성. 그 순간 저는 그대로 멈췄습니다. 심장이 목까지 치솟는 것 같았어요. 위기라는 건 정말 가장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웃고 떠들던 학생들이 일제히 충격에 빠진 얼굴로 스크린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누군가는 허둥지둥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고 또 어떤 학생은 전화를 붙잡고 다급하게 말하고 있었죠. 저처럼 그냥 얼어붙어 서 있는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저는 미국 시민이니 당장의 위협은 없었지만 제 곁에 있는 친구들은 상황이 달랐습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주위를 둘러보자 너무나 익숙한 얼굴들에 불안이 퍼져가는 게 보였어요. 멕시코에서 온 디에고는 근처 벤치에 앉아 있었고 무릎 위에 놓인 교과서는 손도 대지 않은 채였어요. 그는 입술을 꼭 깨문 채 스크린만 바라보고 있었죠. 중국에서 온 메이는 몇 발짝 떨어진 곳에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고요. 인도 출신인 아리아는 친구의 팔을 꽉 붙잡고 있었는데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질릴 정도였어요. 혼란은 마치 들불처럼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이거 진짜일 리 없어. 제 뒤에서 누군가가 속삭였고 스크린 아래 자막은 계속해서 비자 취소와 관련된 세부 정보를 흘려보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저 자신에 대한 안도감, 친구들을 향한 걱정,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불공정함에 대한 분노였어요. 자유와 기회의 나라라고 배웠던 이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미국의 공정함과 민주주의 평등한 기회를 믿으며 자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곁에서 공포에 휩싸인 얼굴들을 바라보는 순간 그 믿음은 산산이 부서지는 듯 했죠. 관세로도 모자랐는지 이제는 사람들까지 막겠다는 건가 싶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진짜 모든 문을 닫아걸 작정이었죠. 위기, 혼란, 두려움. 이 세 단어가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학생들이 저를 스쳐 지나가며 국제학생 사무실로 달려가기 시작했고 일부는 벌써 그 문 앞에 도착해 있었어요. 그때 디에고가 고개를 들었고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평소 밝고 자신감 있던 미소는 사라진 지 오래였고 그 대신 얼굴엔 날것의 두려움이 그대로 드러나 있었어요. 마치 인생 전체가 실 한 가닥에 매달려 있는 사람처럼요. 그가 포기해야 할 것들이 머릿속에 그려졌어요. 의학 공부, 장학금, 미래 전부요. 저는 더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이 정리되기도 전에 발이 먼저 움직였어요. 메이에게 먼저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어깨를 떨고 있었어요. 메이. 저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팔에 손을 얹었어요. 그녀가 고개를 들었고 눈물 자국이 얼굴을 따라 번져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 내가 여기서 공부할 수 있게 모든 걸 포기하고 희생하셨어. 진짜 모든 걸 다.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충격을 뚫고 올라오는 작지만 강한 결심이었어요. 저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어요. 우리 서로 도와야 해. 제가 말했어요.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야. 그 말을 들은 아리아가 서둘러 달려왔고 손에는 휴대폰을 꼭 쥐고 있었어요. 엄마 아빠가 계속 전화해. 너무 걱정하셔. 그녀가 말했어요. 디에고도 우리 쪽으로 왔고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어요. 이게 진짜 현실이 되면 난 장학금 다 날릴 거야. 다시 시작할 여유도 없는데. 우리는 그렇게 캠퍼스 한가운데서 서로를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불안과 공포로 얽힌 사람들 사이에서 저희는 작지만 단단한 결속을 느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안에서 강하게 뿌리를 내리는 감정이 있었어요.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국제학생센터로 가자. 제가 말했어요. 뭔가 정보가 있을 수도 있고 적어도 상황을 파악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 우리가 캠퍼스를 가로질러 걸어갈 때 저는 다른 미국 학생들도 자기 친구들과 함께 있는 걸 보았습니다. 작은 모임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 서로 위로하고 마음을 나누고 있었어요. 위기는 예상하지 못할 때 찾아오고 혼란은 삽시간에 퍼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날 저는 아주 중요한 걸 배웠습니다. 진짜 우정은 두려움보다 훨씬 더 강할 수 있다는 걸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정부 정책 같은 거대한 것 앞에서 뭘 할 수 있을지 몰랐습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들릴지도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도 저는 친구들 옆을 함께 걸으면서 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어요. 이 일을 너희 혼자 겪게 두진 않을게. 어쩌면 진짜 나 자신은 이런 최악의 순간에 드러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걱정과 눈물로 가득한 학생들 틈에 섞여 국제학생센터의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진짜 제 모습을 찾고 있는 중이었어요. 얼마나 빨리 캠퍼스 분위기가 바뀌었는지 믿기 힘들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학생들은 수업 사이사이 웃으며 대화를 나눴고 교수님들은 고대 문명이나 수학 공식 같은 주제에 대해 활기차게 강의하고 계셨죠. 그러나 그날 이후 저희의 평화롭던 캠퍼스는 하루아침에 완전히 뒤바뀌고 말았습니다. 정부 발표가 있은 다음 날 아침, 저는 핸드폰을 켰고 그 순간부터 위기감이 밀려들기 시작했어요. 뉴스 앱마다 경제 위기를 알리는 자극적인 제목이 눈에 띄었습니다. 경제 붕괴 임박, 글로벌 시장 폭락, 전 세계적 불확실성 심화 같은 문장들이 끝없이 떠 있었고 뉴스를 스크롤할수록 속이 점점 뒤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수업에 가는 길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평소엔 유쾌하고 열정적이던 마르티네즈 교수님은 피곤하고 근심 가득한 얼굴로 강의실에 들어오셨고 수업 중에도 계속 핸드폰을 확인하셨습니다. 심지어 오직 화학식에만 관심 있던 김 교수님마저 그날은 산만한 모습이었죠. 강의실 안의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고 학생들의 집중력도 눈에 띄게 흐트러져 있었어요. 실험실에서는 파트너인 자말이 아침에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왔었다며 불안해했습니다. 테이블 건너편에 앉아있던 엘레나는 어머니가 다니는 회사에서 구조조정 이야기가 나왔다는 소식을 전했죠. 그들 모두 얼굴에 걱정을 숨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은 교실뿐만 아니라 식당, 도서관, 기숙사 등 캠퍼스 전역에서 퍼지고 있었고 학생들 사이엔 불안이 마치 전염병처럼 빠르게 번지고 있었습니다. 수요일쯤 되자 학교 밖 시청 근처에 모인 소규모 학생 그룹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수업을 마치고 지나가던 길에 손수 만든 팻말을 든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국제학생은 범죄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벽이 아니라 다리를 원합니다 같은 문구가 적혀 있었죠. 처음엔 소수였던 그 모임은 점점 규모가 커졌고 목소리도 점점 커졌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불안한 표정으로 하나둘씩 합류해가고 있었습니다. 그 무리 속에는 룸메이트 테일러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는 정책 변화로 인해 국제학생들이 당장 학교를 떠나야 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하고 있었고 그러한 불확실성이 많은 학생들에게 공포를 안겨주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제 주변에 있는 국제학생들, 이를테면 수학 수업에서 자주 마주쳤던 린이나 교내 커피숍에서 일하던 세르게이 같은 친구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목요일에는 더 큰 규모의 집회가 열렸고 저도 처음으로 그 자리에 섰습니다. 신뢰, 행동, 단결이라는 문구가 적힌 배너를 중심으로 많은 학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저는 정치나 경제에 대해서는 잘 몰랐지만 적어도 공정함이란 가치에 동의했고 그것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 하나로 그 자리에 섰습니다. 저뿐 아니라 수많은 학생들이 불안과 분노, 동시에 연대의 감정을 품고 있었고 그 분위기 속에서 저는 조금이나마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혼란과 위기라는 단어들이 학교 전체를 감싸고 있었지만 그 와중에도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조용한 한국인 학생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역사 수업에서 자주 보던 학생이었는데 그날 도서관에서도 평소처럼 자기 자리에 앉아 두꺼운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주변이 소란스러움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표정은 이상하리만치 평온했고 두려움보다 오히려 집중에 가까운 인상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저는 테일러에게 조용히 어떻게 저렇게 차분할 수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뭔가 우리랑은 다른 걸 알고 있는 건 아닐까? 라고 대답했지만 그 순간 저는 말보다 하나의 행동이 더 많은 것을 말해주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는 마치 폭풍 속의 바위처럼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책상에 앉아 숙제를 하려 애쓰면서도 제 머릿속엔 계속 그녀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모두가 흔들리는 순간에 침착함을 잃지 않는다는 것, 어쩌면 그게 진짜 힘의 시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고 혼란은 순식간에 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속에서도 단결이 가능하다는 희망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시작은 아마도 혼란 속에서도 자기 자신만의 평온한 중심을 찾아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캠퍼스 카페에 앉아 핫초코를 마시며 역사 숙제를 마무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핸드폰이 계속 울리기 시작했죠. 다섯 번째 알림이 도착했을 때쯤 단순한 메신저 알림이 아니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의 속보였습니다. 미국 백육십 개 대학, 약 천 명의 유학생 비자 취소 확인. 제 눈앞이 아찔해졌고 방금까지 따뜻했던 핫초코는 갑자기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몇 주 전부터 떠돌던 소문이 현실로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카페 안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학생들 대부분이 고개를 숙이고 휴대폰을 바라보고 있었고 일부는 급히 전화를 걸거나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한 여학생은 조용히 노트북을 덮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캠퍼스 전체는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단체 채팅방은 메시지로 폭발했고 불안과 혼란이 도서관, 기숙사, 복도 구석구석까지 퍼졌습니다. 유학생들은 등록금, 비자 만료일, 귀국 일정, 그리고 돌아갈 수 없는 모국의 상황까지 수많은 불안을 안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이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고 기숙사 불빛은 새벽까지 꺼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채 창밖을 바라보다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국제학생지원센터 앞에 새벽부터 줄을 선 학생들이 광장을 가로질러 길게 늘어서 있었던 겁니다. 서류철을 꽉 쥔 학생, 휴대폰으로 이메일을 보여주는 학생, 벤치에 앉아 조용히 울고 있는 학생들이 섞여 있었죠. 그곳엔 멕시코에서 온 디에고도 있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다음 달이면 비자가 만료된다고 말하며 고향의 가족들이 자신의 졸업과 취업에 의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친구 메이는 자신이 받은 장학금 증명서를 꺼내 보여주며 떠나야 한다면 지난 사 년간의 모든 노력이 사라질 거라고 했죠. 저는 직접 피해를 입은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이 겪는 절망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안이 아닌 현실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사람들 사이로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녀는 다급히 움직이진 않았지만 분명한 목적을 가진 듯한 움직임이었어요. 그녀는 줄 앞에서 디에고의 비자 관련 서류를 영어로 번역해주고 있었고 벤치에선 메이에게 복잡한 신청 양식을 차근차근 설명하고 있었죠. 오후엔 도서관에서 소그룹을 모아 서류 검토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모습은 조용했지만 강했습니다. 주변의 공황 상태와 달리 그녀는 냉정함을 유지하며 할 수 있는 일을 차례차례 해나가고 있었어요. 친구 마리아도 말하길 하나 덕분에 어느 부서에 연락해야 하는지 알게 됐다며 그렇지 않았으면 아직도 혼자 울고 있었을 거라고 했죠. 하나의 행동은 작은 물결처럼 주변에 퍼졌고 캠퍼스 곳곳에 조용한 연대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학생들은 지친 얼굴로 공용 휴게실에 모였습니다. 피자 박스가 쌓여 있었고 누군가가 모두를 위해 주문한 것이었어요. 하나는 바닥에 앉아 노트북을 열고 필요한 연락처와 마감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들을 정리한 스프레드시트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란에서 온 아리아는 말했습니다. 쟤 서른여섯 시간 넘게 안 자고 있어. 자기 비자는 괜찮은데도 밤새도록 내 케이스 정리 도와줬어. 저는 방 한쪽에 앉은 하나를 바라보며 가슴속에 또 다른 감정이 올라오는 걸 느꼈습니다. 단순한 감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깊은 존경심이었어요. 대부분을 마비시킨 두려움 속에서 그녀는 행동을 선택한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밤 하나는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위기는 우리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줘요. 그리고 가끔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도 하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짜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움직이는 힘이라는 걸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 생활에 점차 적응해가고 있을 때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많은 유학생들이 비자 문제로 혼란을 겪고 있던 중 이번엔 예상치 못한 온라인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 식사 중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던 저는 한 게시물을 보고 멈췄습니다. 누군가 한국은 과거 중국의 일부였다고 주장하고 있었죠. 처음엔 장난이겠거니 했지만 유사한 게시물이 계속 올라오면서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특정 나라 학생들이 의도적으로 퍼뜨리고 있는 왜곡된 정보였어요. 몇 시간 만에 제 피드는 논쟁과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일부는 이 주장을 그대로 믿었고 다른 이들은 격렬하게 반박했죠. 많은 학생들은 혼란스러워하거나 무력감을 느꼈고요. 저는 이 상황을 하나에게 알렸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전화를 걸어왔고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어젯밤부터 퍼지기 시작했어. 유학생 커뮤니티 안에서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어. 이어서 그녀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사실이 아니야. 한국은 고유한 언어와 문화, 정체성을 가진 독립적인 나라야. 물론 중국과 교류는 있었지만 역사를 그렇게 왜곡해선 안 돼. 그 말을 들으며 안도감이 들었지만 동시에 이런 소문에 잠시라도 흔들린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하루 종일 캠퍼스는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식당에서는 고성이 오갔고 어떤 한국 학생은 직접적인 모욕을 들은 뒤 눈물을 흘리며 자리를 떠났어요. 국제학생지원실에서는 서로를 존중하자는 이메일을 보냈지만 사태를 진정시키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학생 라운지에서 자발적으로 모인 사람들 사이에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지쳐 있었고 다른 유학생들도 무엇이 진실인지 헷갈려 했죠. 마치 며칠 전까지 존재하던 따뜻한 공동체가 갈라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차분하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럴수록 대응이 필요해요. 하지만 분노로 맞서는 대신 팩트로 말해야 해요. 그녀는 역사 교수님들을 초청해 공개 포럼을 열자고 제안했습니다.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질문과 토론이 가능한 자리를 만들자는 것이었죠. 그 제안은 방 안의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학생들이 하나둘 고개를 끄덕였고 저도 용기를 내서 말했습니다. 문화 교류 행사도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 우리나라가 왜 특별한지 각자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야. 하나는 미소 지으며 좋다고 했습니다. 곧 학생들은 역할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누구는 교수님들께 연락하기로 했고, 누구는 포스터를 만들고, 누구는 간단한 한국사 연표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주저없이 이름을 올렸고, 필요한 곳에 언제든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무거운 마음속에서도 작은 희망을 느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제게 낯선 나라였어요. 하지만 지금 저는 친구들과 함께 그 역사의 진실을 지키고 있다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문득 하나가 예전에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의 심장은 강해. 이제는 그 말이 단지 은유가 아니라 진짜 의미를 가진 말로 들렸습니다. 포럼이 열리던 아침, 저는 속이 울렁거릴 정도로 긴장하며 일어났습니다. 직접적인 당사자는 아니었지만 이번 일은 저에게도 중요한 문제처럼 느껴졌어요. 강당에 도착했을 때는 시작 삼십 분 전이었지만 이미 자리는 거의 찬 상태였습니다. 학생들은 통로에까지 앉아 있었고 공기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 퍼진 역사 왜곡 논란이 이제 현실의 무대 위로 옮겨온 셈이었죠. 먼저 무대에 오른 학생은 웨이라는 중국인 교환학생이었습니다. 그는 한반도가 중국의 일부였다는 주장을 담은 지도를 보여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다른 학생들은 굳은 얼굴로 그의 말을 지켜보고 있었죠. 하지만 진짜 순간은 그 다음에 찾아왔습니다. 하나가 무대에 오르자 방 안의 분위기는 차분해졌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고 단정한 말투로 말을 시작했어요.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는 감정보다 사실에 기반해야 합니다. 증거를 함께 보시죠. 하나는 고구려 시대의 기록부터 시작해 한국이 독립적인 정부 체계를 갖고 있었음을 조목조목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당나라 사서 속에서 한국 사신이 독립국 대표로 기록된 사례도 제시했고 십구 세기 유럽 지도와 중국 황실 문서까지 근거로 들며 한반도가 고유한 국가였음을 증명했죠. 그녀의 슬라이드는 소란을 가라앉히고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학생들은 하나둘 메모를 시작했고 웨이의 주장에 동조하던 학생들도 조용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논쟁은 감정이 아니라 준비된 진실이 이긴다는 것을요. 마지막에 하나는 말했습니다. 역사는 이기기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정확함과 존중으로 진실을 밝혀가는 과정입니다. 한국과 중국은 오랜 세월 이웃으로 존재했고 서로 다른 주권을 지닌 국가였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발표가 끝나자 방 안은 조용해졌고 곧이어 박수가 터졌습니다. 저는 손이 아플 때까지 박수를 쳤습니다. 하나는 단 한 번도 누군가를 비난하지 않았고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사실만을 이야기했죠. 학생들이 강당을 빠져나가며 나눈 대화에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고대 기록 처음 봤어. 하나가 말한 근거들, 진짜 설득력 있었어. 이제야 뭔가 제대로 배운 기분이야. 저녁 캠퍼스 카페에서 웨이가 조심스럽게 하나에게 다가가는 장면을 봤습니다. 그들이 나누는 대화는 들리지 않았지만 마지막에 나눈 악수는 많은 걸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날은 단순한 포럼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는 첫날이 되었던 것 같았어요. 늦은 밤, 저는 하나에게 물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떻게 그렇게 침착할 수 있었어? 하나는 웃으며 말했어요. 진실을 알고 있으면 굳이 소리 지를 필요는 없어. 그 말은 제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위기가 닥치면 사람들은 흔들리지만 진실은 그 자체로 힘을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느꼈습니다. 옳은 일을 위해 나선다는 건 가장 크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가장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라는 걸요. 그리고 그걸 보여준 하나가 참 자랑스러웠고 그런 친구를 곁에서 지켜볼 수 있었던 저 자신도 조금은 자랑스러웠습니다. 위기는 늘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하지만 때로는 희망도 그렇게 찾아오는 법이죠. 포럼이 끝난 다음 날 캠퍼스에는 놀라운 소식이 퍼졌습니다. 미국 정부가 유학생 비자 정책을 완화하기로 결정한 거였어요. 당장 강제 출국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사라졌고 친구들의 메시지는 축하와 안도의 말로 가득했어요. 마치 갑작스러운 폭우 뒤 햇살이 드리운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겐 그보다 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소피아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하나를 만나고 그녀가 보여준 태도와 마음가짐을 보며 저도 무언가 깊이 변한 걸 느꼈죠. 기숙사 창가에 서서 밖을 내다보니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서로 포옹하고 웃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한국에 대해 가졌던 얕은 인식이 부끄러웠습니다. 예전엔 케이팝과 드라마 정도만 떠올렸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수천 년을 이어온 역사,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는 문화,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 그게 제가 새롭게 알게 된 한국의 진짜 모습이었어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는 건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어요. 단지 한국을 여행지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곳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긴 거죠. 언어를 배우고 그 문화 안에서 진짜 의미를 알고 싶었어요. 다음 날 부모님께 전화해서 조심스럽게 제 마음을 전했습니다. 엄마, 저 한국으로 유학 가고 싶어요. 엄마는 놀란 듯 했고 아빠는 웃으셨어요.
하나가 그렇게 멋있었어? 저는 대답했어요. 네, 하지만 그보다도 제가 얼마나 세상을 모르고 있었는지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삼 개월 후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공항을 걸어 나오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고 있다는 걸 실감했죠. 공기조차 낯설게 느껴졌고 벚꽃이 도시를 분홍빛으로 덮고 있었어요. 처음 며칠은 모든 것이 낯설고 혼란스러웠지만 한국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시장의 분주한 분위기, 익숙지 않은 음식 냄새, 낯선 말소리들 속에서도 낯설지 않은 환영을 느꼈죠. 길을 잃은 저를 위해 자신의 길까지 바꿔 안내해주는 사람들이 있었고 어디서든 따뜻한 미소를 마주할 수 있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지 열흘쯤 되었을 때 하나에게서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지역 아이들에게 영어와 한국 역사를 알려주는 자원봉사 활동에 저를 초대한 거였어요. 저는 고민도 없이 참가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첫 수업 날 긴장된 채로 아이들 앞에 섰습니다. 오늘은 우리 두 나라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그때 앞줄에 앉아있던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한국에 왜 온 거예요? 그 질문에 저는 잠깐 멈춰 섰습니다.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처음엔 사실 케이팝 때문이었어요. 노래가 너무 좋아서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 그런데 점점 알아보니까 음악보다 더 멋진 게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생각했죠. 이 나라에 진짜로 살아보면 어떨까? 그래서 온 거예요. 팬에서 학생이 된 셈이죠. 아이들이 깔깔 웃었고 교실 분위기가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저도 덩달아 웃으면서 수업을 이어갔어요. 그 이후로도 매 수업마다 저는 더 많은 걸 배웠습니다. 가르치러 왔지만 오히려 제 마음은 감사와 존경으로 가득 찼습니다. 밤이 되면 저는 발코니에 앉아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곤 했어요. 인생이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며칠 전까지만 해도 모든 게 무너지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무너짐 덕분에 새로운 길이 열렸어요. 하나가 보여준 것처럼 진실, 단결, 친절함은 언제나 길을 밝히는 빛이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면 저는 절대 이곳까지 오지 못했을 거예요. 가끔은 모든 것이 무너져야 우리가 진짜 있어야 할 자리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바로 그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웃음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밝은 마음이 건강과 행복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터치글로벌을 더 재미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좋아요는 터치, 구독은 글로벌하게. 놓치기 아까운 이야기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터치글로벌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